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남한산성 이후에 한 십 개월 만에 또 여러분께 찾아뵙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박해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수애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상류사회 열심히 준비하고 빨리 만나 뵙기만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미술관 부관장 오수연 역을 맡았고요. 어떤 성공의 욕망을 쫓는 캐릭터예요. 영화상 남편 태준이 욕망이라는 테두리 안에 들어오면서 어, 동지를 만난 듯이 기뻐하지만 오히려 그게 덫이 돼서 어떤 파국을 맞이하는 <laughs> 그런 역동적인 캐릭터입니다. 공감보다는 이제 연민이 들었어요.
음.
그 연민이 들었고 조금 더 이해하고 싶었고 그 치열함 속에서 그 자기의 그 연약한 내면을 감추고 살아가는 캐릭터에 대한 안쓰러움, 그런 걸 조금 더 이해하고 싶었고 보여드리고 싶어서 선택을 했어요. 공감은 잘 안 됐던 것 같아요. <laughs> 이번 작품에서는 그 전작들과 다르게 좀 보여지는 이미지에 조금 중점을 뒀어요.
하지만 음.
가장 화려한 인물이기도 하고 가장 높은 직위를 <laughs> 가지고 있는 캐릭터여서 또 미술관 큐레이터, 어떤 수석 그 큐레이터의 직업에 맞게 조금 의상과 헤어, 또 정확한 의사 전달, 좀 이런 거에 중점을 뒀습니다. 꼭 오빠 작업을 해보고 싶었기 때문에 어, 이번 작품이든 어느 작품이든 꼭 뵙고 싶다고 제가 먼저 어, 저의 욕망을 비췄고요. 기대가 워낙 높았기 때문에 저는 음, 선배에 대한 기대가 워낙 높아서 현장에서 어떤 분일까 궁금했는데 이렇게 보시는 거와 같-, 마찬가지로 굉장히 완벽하세요. 그 준비 기간도 많고 또 그 반면 정의롭, 정의롭다는 표현이 맞을지 모르겠지만 귀와 마음이 그 누구에게도 다 열려 있어요. 그래서 현장에서 제가 가장 많이 의지한 사람이기도 한데 어, 많이 배우고 느끼고 기회가 된다면 오늘 역할로 다시 한번 만나고 싶습니다.
만나고 싶을 정도로.
<laughs>